안녕하세요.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누르고 보는 것은 유티캣이라고 합니다. 오늘 파마한 헤어스타일은 이십 대 여자의 베타구조 모발에서 아이론 뿌리 볼륨 후 매직 세팅 특허 열펌으로 시술합니다. 김송정머리터는 연화 열펌을 하지 않고 모발에 맞는 환원 열펌으로 파마를 하기 때문에 손상 없고 손질 쉽고 예쁘게 오래가는 파마가 되는데 이십오 년 과학열펌의 독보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지금 시술하고 있는 것은 아이론기로 뿌리 볼륨을 살려서 얼굴이 작아 보이게 하는 파마입니다. 이렇게 뿌리 볼륨을 살려주고 세팅 파마를 하면 오 년 십 년은 더 예뻐지겠죠? 아이론 뿌리펌은 어려운 기술입니다. 뿌리 볼륨이 꺾이지 않고 휘어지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 삼 개월 볼륨을 유지시키려면 열펌 개발 과학자 김송정 원장이 개발한 뿌리 볼륨의 사 대 조건을 이해하고 있어야 한다고 합니다.
자, 뿌리 볼륨을 살려서 세팅을 하는데 하이 레이어입니다. 그래서 croquinhole식으로 winding을 해서 top 부분에서 밑에까지 이 호로 winding합니다. Top 부분은 한 바퀴만 winding 하고요. 나머지 부분은 두 바퀴 winding 하게 되는데 지금 모발은 베타 구조 모발입니다. 그래서 펌의 컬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top 부분도 한 바퀴 반, 나머지 부분은 두 바퀴를 winding 하는데 대부분 컬이 안 나오면 spiral curl winding 하는데 지금 모발은 어, 두 바퀴 이하이기 때문에 croquinhole식으로 끝머리가 뻗치지 않게 어, 컬이 탄력 있게 들어갈 수 있도록 wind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력이 늘면 실력도 함께 늘어나면 좋으련만 경력이 늘어난 만큼 객단가와 매출도 오르면 좋으련만 경력이 늘어난 만큼 나만 모르는 버릇이 늘고 실력보다 자부심만 늘어나면 경쟁자들보다 실력도 줄어들고 고객도 줄고 매출도 함께 줄어들게 될 수 있습니다. 경기가 어렵다는 분들도 계시는데 경기가 어려운 것인지 나만 어려운 것인지 나의 실력이 부족한 탓인 것인지 점검을 해봐야 합니다.
딱 두 바퀴만 마세요.
이 난관을 극복할 방법으로 미용사들은 무엇을 해야 할까요?
너무 많이 말면 웨이브가 좀 지면은 그 스타일이 아닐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 매주 일 일씩 김송정의 특허 과학 열펌을 함께 공부하고 있는 미용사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컷을 하고 펌을 하게 되면 어, 층이 많으니까 컬은 좀 많아 보여요.
배울것 많고 가르쳐줄 것 많은 열펌 교육의 정석 독보적인 열펌 전문 프랜차이즈 김송정머리터 가맹점으로 함께 공부하는 것을 추천해봅니다.
앞으로 넘겼을 때 뒤에서는 컬이 많아 보이지 않고 바퀴수가 좀 더 많이 들어가면 이제 젤리펌 느낌이 돼버린 거죠.
가맹점 상담 영일영 삼칠사 칠영구 육칠.
김송정머리터는 대한민국 대부분의 열펌 레시피를 개발하고 교육하고 있는 미용실로 미용인들이 가장 열펌을 잘한다고 인정한 프랜차이즈 미용실이기도 합니다.
중화는 저기 누워서 그냥 물중화 뿌리면 돼요.
누워서요?
음. 그게 많은 컬을 원하는 거 아니니까.
음.
김송정머리터 김송정의 특허과학 열펌은 감고 말려만 주면 바쁜 아침 머리와의 전쟁은 끝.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감고 말려만 주어도 부드러운 헤어스타일이 평균 육 개월이 유지가 됩니다. 인터넷에 올려져 있는 모든 사진들, 결과물은 드라이어나 고데기로 속일 수 있지만 지금처럼 중화 후 건조하고 있는 상태에서는 속일 수가 없잖아요. 집에 가서 스스로 손질이 되지 않는 파마하지 마시고요.
이 머리는 앞에 세팅이에요.
감고 말려만 주어도 감고 말리지 않고 자연 건조가 되어도 외출하는데 손색 없는 특허 열펌으로 파마하는 것이 모발도 지키고 스타일도 지키고 돈도 아깝지 않지 않아요.
스타일이. 볼륨 매직 세팅 씨에스 컬 펌을 했습니다. 하이 레이어 컷을 해서 볼륨의 세팅으로 이 호로 파마를 했습니다. 지금 감고 말려만 준 상태입니다. 스타일링 하지 않고 말려만 주어도 베타 모발에서 자연스러운 컬이 나왔습니다.